자, 어떠세요?
너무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해요.
까지 다 발라드리는 거니까 이 상태로 그냥 마무리 하시면 돼요.
느낌의 얼굴이 너무 가벼워진 것 같아요. 뭐 하나 얼굴이 작아졌을 것 같은
그리고 실제로 <laughs>
그런 느낌?
그 필링이 여기 지금 혈관까지도 다 들어가요.
음,
그렇기 때문에 림프 순환에 되게 도움을 줄 거야.
음, 음,
그래서 얼굴이 작아져요. 진짜 오늘 마사지 안 해도 내일 분명히, 오늘 저녁에 내일 분명히 작아질 거야.
음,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여기 그 모델링이 너무 양이 작아요. 작기 때문에 골고루 많이 펴드리려고 하니까 피부에 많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온수포를 이용해갖고 그냥 일반 모델링처럼 이렇게 막 두껍게 못 바르니까 군데군데 이렇게 붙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걸 온수포로 이용해갖고.
음,
너무 좋네. 너무 예뻐졌어요. 큰일 났네.
음.
시집 한 번 더 가는 거 아니야?
원하는 바요.
<laughs> 난 시집은 두 번은 안 가.
아, 나도 가고 싶진 않아.
아, 그래? 굉장히 촉촉하죠.
아, 소리부터.
찰지죠?
손 느낌이 얼굴이랑 맞닿는 게 처음이랑 달라요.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를. 응? 큰일 났네. 자, 필이라고 해서 지금 되게 피부가 안정화되었는데, 아까 이제 문제성 피부를 안정화시켜줬는데, 피부가 진짜 예민하신 분들은 각질층도 보통 분보다 되게 얇으시거든요. 각질층이 25장이 그냥 평균이라고 치면 똑같이 25장의 두께는 다 저기 같진 않아요. 층수는 25장이라 해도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피부가 얇은 25장, 저는 두꺼운 25장, 좀 두께가 다른 거지. 그러니까 얇으신 상태에서 피부에 자극까지 받았다 하면 이런 필링도 아침에, 그 다음날 아침에 살짝 이렇게 벗겨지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보통은 없지만 10중 한두 명은 그러실 수 있는데 필링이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죠? 그거를 고객님들한테 충분히 인지를 시켜주셔야 돼요. 선크림 바르시기 전이거든요. 얼굴 한번 보세요.
뭔가 와, 완전 만족이에요.
어때요?
이런다고요?
<laughs>